현재 러시아가 중국인 입국을 거부하면서 양국 간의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로이터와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모스크바에 있는 주러시아 중국 대사관은 전날 위챗 계정에 글을 올려 지난달 29일 카자흐스탄에서 러시아로 넘어가려던 중국인 5명이 검문소에서 4시간 동안 조사받은 뒤 비자가 취소되고 입국을 거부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러중국 대사관은 러시아 외무부와 국경 담당 기관을 차례로 만난 뒤 이 사건에서 러시아의 잔혹하고 과도한 사법 집행이 중국인의 정당한 권리와 이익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며 매우 화를 내면서 이는 중러 우호 관계의 큰 그림 그리고 양국 간 우호적인 교류 확대 추세에 어긋난다 라면서 러시아의 이상행동을 지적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너무 과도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중국 측의 이같이 강력한 비난은 최근 중러 관계를 고려하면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일각에서는 중국이 러시아에 으름장을 놓으며 협박을 하는 모습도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중국인 입국을 거부하는 이런 모습이면 앞으로 도움을 받기 어렵다는 말이 나옵니다. 현재 중국이 러시아 경제를 돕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으름장성 경고가 나온 것이죠. 그러나 일각에서는 러시아가 중국을 국경에서 거부한 것은 의미심장한 표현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특히 러시아는 한국, 일본 등 주변국의 강경한 자세를 보이면서 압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며 반면에 중국과는 갈수록 밀월 관계가 깊어지는 듯하나 국경 문제에 이런 반응을 보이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이는 중국이 러시아 영토에 대한 최근의 야욕을 보임으로써 절대 경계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내부적으로는 러시아에서 한국과 같은 믿을 만한 국가를 거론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지금 한국이 러시아와 무엇을 추진할 상황은 절대 아니며 전쟁이 반드시 종료돼야 합니다만 러시아가 중국을 거부하며 내부적으로 한국을 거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전해집니다. 올 들어 러시아가 주변국에 뱉은 말은 사실 한국 입장에선 썩 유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 아주 크게 실망했다. 최근 러시아는 한국에 대한 거친 발언을 내놓았는데요. 한국이 러시아의 제재를 확대하자 이에 불만을 표하면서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이 발언한 겁니다. 지금까지 러시아는 한국에 대해 비우호 국가로 분리는 했지만 상당히 우호적으로 대해왔었는데요. 최근 이런 식으로 거친 한국에 대한 반응이 나오면서 러시아와의 관계에 불안감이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에 대한 언급이 있자마자 곧바로 러시아에 훨씬 중대한 문제가 터졌는데 러시아 일부 소식통 및 채널 등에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균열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은 푸틴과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면을 잊지 못했고 그 속내를 드러냈다 고 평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결정적인 상황에 속내를 드러냈고 결국 이것이 한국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설명인데요. 왜 중국이 이러한 실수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는지와 러시아는 다시 한국으로 키를 돌린다는지 보겠습니다. 그만큼 중대한 문제가 등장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우선 역대 최고 우방 관계라는 중국과 러시아는 갈수록 그들의 동맹을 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미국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저지했던 군사 지원을 하다가 미 CIA에 발각이 되었으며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 상무부는 중국군 현대화 지원 등의 명목으로 37개 기업을 제재했는데 그중에 중국 기업이 28개가 포함되며 중국을 러시아 배후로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중국의 이러한 미국에 대한 과감한 행동은 상당히 의외라고도 전해지는데요. 실제 지금까지 미국 눈치를 보면서 군사 지원만큼은 꺼리고 있었는데 자칫 경제가 폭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미국과 유럽의 다국적 기업들이 중국에서 일해왔고 그들은 중국 지방정부의 엄청난 수입원이 됩니다. 그러나 지난 3년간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많은 다국적 기업이 탈중국을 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서방 기업을 자극해봤자 더욱더 중국 경제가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특히 현재 헝다발 중국의 부동산은 아직도 복구가 만되었고 역대급 침체를 맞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미국을 대항하자 러시아는 연일 환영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으며 중국의 외교부에서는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관계를 러시아와 맺고 있고 강력하다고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물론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러시아와의 관계가 전혀 중국이 손해보는 일이 일단은 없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원유나 천연가스 수입을 가장 많이 저렴한 가격에 진행하며 이득을 제대로 챙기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 자동차 핸드폰 시장에서 한국을 비롯한 외산 기업을 모두 몰아내고 점유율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사실상 러시아 경제를 집어 삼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한국이 가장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러시아는 자연히 많은 것을 내주고 있으니 중국에 가장 필요한 군사 지원을 요청한 것이며 중국은 어쩔 수 없이 뒤로 군수물품을 공급하다가 이번에 적발되면서 철퇴가 내려진 걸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이 중국의 대만 수복을 강력하게 저지하려는 움직임이 더해진 것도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일본, 호주 등과 함께 상륙훈련을 가속화하고 있고 대만의 무기도 대거 판매했습니다. 대만의 무기 판매는 중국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나 작년에 1조 5천억 원 금주에는 8천억 원을 추가했고 F-16 및 공대공, 지대공 미사일 등 대만을 더욱더 무장화시키며 중국 침공 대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 일본, 호주 등 퀴드 세력을 대항해 러시아와 손잡는 것도 당연한 거죠. 경제보다 중요한 것은 대만 수복이며 남중국해의 패권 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즉, 이러한 상황에 중국과 러시아는 서로의 합이 완전히 잘 맞아떨어진다고 밖에는 보이지 않으며 최소한 중러 간의 분열은 없으며 장기간 이러한 협력이 지속되리라 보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역시나 중러 관계는 역사상 앙숙이었으며 서로의 역린을 건드려버리는 상황이 등장했는데요. 중국 언론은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과 레스친스크 등 8개 지역이 중국 영토라는 주장을 펼친 겁니다. 연해주로 알려있는 이 지역은 고조선, 발해 등 사실상 조선의 영토라고 보는 시각이 한국의 입장입니다만 1860년까지는 중국 영토였으며 이것을 아편전쟁 등을 계기로 러시아로 합병하게 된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가장 강조하는 것은 중화사상이며 당연히 이 영토도 중국의 것이라 주장하기 시작했는데 중국은 영토를 주장하는 데 있어 이러한 명칭을 없애버리거나 중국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합니다. 한국의 간도비를 폭파해버리는 등의 행위가 바로 간도가 중국 땅임을 주장하기 위한 행동입니다. 일본 역시 독도를 다케시마라 계속 주장하는 이유가 영토 분쟁을 하는 주된 이유라는 겁니다. 러시아 당국은 이러한 행동에 즉각 분노할 수밖에 없었는데 중국이 이제 준비를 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대외적 평화조약은 2026년까지로 그때 이후에는 다시 국경 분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중국은 이번 우크라 사태를 보고 러시아의 군사력과 경제 문제 등을 한 번에 파악했을 겁니다. 또한 러시아의 5G 통신망은 모두 화웨이로 도배가 된 상황이라 통신망도 장악하고 있죠. 따라서 블라디보스톡을 중국 명칭으로 바꾼다는 것은 중국이 이제 러시아 영토를 넘본다는 뜻입니다. 중국 왕이 외교 정치국원은 양국 관계가 태산과 같다며 역대급 우호관계를 강조하고 있으나 궁극적으로는 중국이 러시아의 연해주 지방을 가져가겠다는 다양한 움직임을 보일 것입니다. 그것은 최악의 경우 군사적인 공격이 될 수 있고 경제적인 편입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군사적인 충돌 가능성이 낮은 것은 러시아가 세계 최대 핵 보유국가로 중국도 쉽지 않은데 경제적인 면에서 러시아 편입에 대한 움직임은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러시아는 연해주를 포함한 극동지방 개발에 있어서 중국의 기업들을 대거 활용하고자 합니다. 특히 일본과 분쟁 중인 쿠릴열도 등에는 중국 자본이 대거 들어가 리조트를 오픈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또한 극동 개발에 있어서는 이미 경제특구로 지정하고 극동 개발 장관이 나서 중국을 초빙했습니다. 경제적인 기반이 부실한 극동지방을 활성화하면서 러시아의 경제를 살려보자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극동지방은 한국과 일본, 동남아 등으로 뻗어나갈 중요한 위치이기도 하니 러시아의 전략적 장소이죠. 하지만 반대로 중국 입장에서는 블라디보스톡에 중국의 항구나 자본이 대거 들어가면 동해가 열리게 됩니다. 동해 직접 진출은 중국이 가장 바라는 바이고 게다가 극동지방 영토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중국 자본에 기대기 시작한다면 지역 경제는 서서히 중국색으로 물들어가는 것이 공식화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러시아의 발전으로 보일 수 있으나 중국은 철저하게 이를 활용해 이득을 챙길 것이며 결과적으로 해당 지역을 쥐고 흔드는 힘을 갖게 돼 서서히 지역을 중국 손아귀에 넣겠다는 의도입니다. 또한 러시아의 국력이 쇠락하고 러시아가 다시 독립국가로 또 나뉘지게 될 정도로 몰락하게 되면 그때 군사적인 침략이 발생할 수 있으며 결국엔 중국 영토로 편입하겠다는 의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러시아 당국이야말로 가장 영토에 예민하고 제국을 유지하기 원하는 당사자입니다. 이미 한 차례 소련 붕괴의 실패를 겪은 데다가 이제 국력도 쇠해가는 상황에 중국이 속내를 드러냈고 결정적으로 극동지방을 중국에 오픈하게 되면 푸틴의 지지율은 급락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결국 극동지방의 개발을 중국이 아닌 한국에 훨씬 큰 파이를 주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한국과는 개발 급물살을 전쟁 문제로 타계 골치가 되는 아프나 이유가 있는데 전쟁 이후 우선 당장 러시아의 극동지방에서 마무리해야 하는 LNG 프로젝트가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데 LNG선은 대부분 한국에 발주하고 특히 러시아의 자원개발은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습니다. 푸틴은 자신의 제국을 유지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을 북극 개발 등 자원개발에 올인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결국에는 극동지방에는 중국이 아닌 한국 자본이 대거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블라디보스톡에는 여전히 고려인들이 장을 열고 한국 물건을 판매하며 활발한 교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도 여전히 새해를 맞이해 윷놀이와 각종 한국의 공연이 집행 중이며 코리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연해주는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던 장소였으며 가장 우호관계가 깊은 영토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알렉세이 체쿤코프 극동북극개발부 장관은 한국과 협력을 원한다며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왔으며 중국이 극동개발을 독점하게 되는 것보다 한국이 있어야 중심이 잡힌다고 당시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국의 시커먼 속내를 드러내고 극동지방 8개 부분을 자신들 명칭으로 바꾸자 이것은 선을 넘어버렸으며 무슨 일을 꾸밀지 알 수 없다는 판단을 내린 걸로 보입니다. 반면 한국은 고려인들은 물론이며 러시아 국민들에게 의리 있는 국가로 잘 알려져 있으며 최근까지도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에 남아서 전쟁이 끝나길 버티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병행 수입 법안을 통과시켜 한국의 핸드폰을 수입하게 한 것도 이와 동일한 맥락입니다. 러시아 국민들이 한국산 제품을 원하고 있으며 중국에 대한 염증이 더 심해지고 있는 국면이죠. 이와 같이 한국은 러시아와 상생하려고 하며 반면 중국은 영토를 앗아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극동지방 경제를 활성화시키려는 러시아는 중국이 아닌 한국과 손을 잡을 가능성이 크지만 전쟁이 조속히 마무리되느냐와 서방과의 제재가 한국 입장에 맞게 풀려야 한다는 숙제가 남아있습니다. 과연 극동지방의 한국과 러시아가 손을 잡고 언제쯤 개발을 전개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바로 어제 러시아의 달 탐사선이 달 표면에 추락해 파괴됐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 세계인들에 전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러시아 달 탐사선이 파괴된 후 푸틴이 한국에 긴급으로 도움을 요청하며 파격적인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이 일파만파 퍼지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한국이 푸틴의 파격 제안에 어떻게 대답할지가 전 세계인들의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은 물론이고 주요 기관들까지 이를 실시간으로 생중계하기까지 했는데요. 자, 그런데 한국의 예상 못한 답변에 러시아 전체가 발칵 뒤집히는 동시에 전 세계인들은 한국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47년 만에 달 탐사선을 실은 로켓을 우주로 발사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달을 연구하기 위해서지만 실질적으로는 국제사회에서 우주 강대국 타이틀을 지켜내기 위한 움직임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11일 현지 시간 AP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 연방우주공사 로스코스모스는 달 탐사선 루나 25를 실은 소유스 2.1B 로켓이 이날 러시아 극동지방에 위치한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발사됐습니다. 로스코스모스는 루나 25 비행이 계획대로 이뤄지면 오는 23일 달 남극에 착륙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인도도 지난달 14일 달 착륙선 찬드라얀 3호를 발사했으며 루나 25와 비슷한 시기에 달 남극에 착륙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사실상 두 나라가 달 남극을 두고 경쟁하는 구도인데요. 여기서 놀라운 점은 러시아는 한국의 우주기술을 무시했고 인도는 한국의 기술을 그대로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자신들이 오래전부터 세계 최강의 우주강대국이라며 신기술을 바탕으로 급부상한 한국의 우주산업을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반면 인도는 한국이 21세기 우주 최강국이라 생각한다라며 한국이 전수해준 모든 기술들을 적용할 것이라 극찬했습니다. 러시아가 최근에 쏜 루나 25가 착륙하려는 달 남극은 얼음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거친 지형 때문에 착륙 자체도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이곳에서 얼음을 발견하면 로켓 연료와 산소로 전환시키고 식수로도 사용할 수 있어 역사적 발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형 자동차 크기인 루나 25는 착륙 후 1년간 달의 내부 구조를 연구하고 물을 포함한 자원 탐사와 샘플 채취 등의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AP통신에 따르면 지금까지 달에 착륙선을 보내는 데 성공한 국가는 미국과 옛 소련, 중국뿐이며 달의 남극 착륙에 성공한 나라는 아직 없습니다. 러시아가 달 탐사에 나서는 것은 옛 소련 시절인 1976년 이후 47년 만입니다. 1991년 소련이 붕괴된 뒤 러시아는 지구 궤도를 벗어난 과학 탐사선을 한 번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러시아가 이번 탐사를 통해 우주 강국으로 재도약을 노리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러시아의 저명한 우주 저술가 비탈리 예고로프는 달에 대한 연구 자체가 목표가 아니다 며 중국과 미국을 포함해 우주 초강대국 타이틀을 거머쥐려는 수많은 국가와의 정치적 경쟁에 가깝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수십 년 동안 계획해온 이번 달 탐사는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서방과의 우주 협력 관계가 거의 모두 단절된 후에 시행됐습니다. 러시아에게는 매우 중요한 발사였죠. 자, 그런데 바로 어제 러시아의 달 탐사선이 달 표면에 추락해 파괴됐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관영 스푸트니크 통신에 따르면 연방우주공사 로스코스모스는 달의 남극을 조사하기 위해 떠난 무인 달 탐사선 루나 25, 루나 25가 달 표면에 추락해 완전히 파괴됐다고 20일 현지 시간 밝혔습니다. 로스코스모스는 초동 분석 결과에 따르면 계산된 수치와 실제 충격량 변수 간의 편차 때문에 루나 25 우주선이 계산되지 않은 궤도로 진입했고 달 표면에 충돌한 결과 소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로스코스모스는 달 착륙을 이틀 남긴 상황에서 루나 25의 이상이 발생했다면서 궤도 진입 명령을 내렸으나 작업 중 탐사선에 비상 상황이 발생해 정해진 조건대로 기동하지 못했다 고 전날 밝힌 바 있습니다. 1957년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등 우주 강국을 자부해왔던 러시아로선 대망신을 당했을 뿐 아니라 앞으로 러시아와 우주 산업을 협력할 나라는 그 어디에도 없어진 것입니다. 반면 러시아와 비슷한 시기에 쏘아올린 인도는 한국의 도움을 받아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AP, AFP 통신 등에 따르면 인도우주연구기구 ISRO는 오후 2시 35분 남부 안드라프라데시주 스리하리코타 우주센터에서 무인 달 탐사선 찬드라얀 3호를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찬드라얀은 산스크리트어로 달의 차량이라는 뜻인데요. 8월 23일 달 표면에 착륙할 예정합니다. 인도가 달 착륙에 성공하면 미국과 소련, 중국에 이어 네 번째로 달 착륙에 성공하는 나라가 됩니다. 이를 성공시키기 위해 인도는 수년 전부터 한국과 긴밀히 협력해왔고 한국의 기술이 세계 최고라 확신했습니다. 이 소식이 러시아에까지 전해지면서 크렘린궁은 푸틴이 한국과 협력관계를 구축하기를 원한다며 러시아가 한국과 우주산업 협력기관을 만들고 기술을 공유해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에 이어 세계 우주강국 서열 2위에 오른 중국마저 한국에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달 탐사선을 만든 주역인 카이릉 융 홍콩이공대 석좌 교수는 한국 없이 달 탐사는 절대 불가능하다며 한국과 가장 먼저 손을 잡는 나라가 달 탐사에 성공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심지어 미국마저 한국을 세계 우주탐사 협력 프로그램인 아르테미스의 핵심 주도국가로 선정한 뒤 한국에 엄청난 파격적인 특혜들을 주었는데요. 이처럼 러시아와 중국에 이어 미국까지 목숨을 걸고 한국과 동맹관계를 맺어 달 탐사를 하려는 이유는 바로 현대자동차그룹의 달 탐사 전용 로버 때문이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공개한 달 탐사용 로버는 달 표면 탐사 전용 소형 자율주행 모빌리티로 태양광을 통한 자체 충전 시스템과 현대자동차 그룹의 최첨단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됩니다. 또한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300도 이상에 달하는 등 달 표면의 극한 환경을 견디기 위한 열관리 및 방사능 차폐 장치, 금속 구동 휠과 같은 높은 수준의 기술이 적용돼 전 세계 언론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관계자는 그동안 현대자동차 그룹은 인류 이동 경험의 영역을 확장해 인류의 진보에 기여하겠다는 목표를 꾸준히 밝혀왔다면서 달 탐사 로버를 자신있게 공개했는데요. 세계 최고의 로봇 회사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한 뒤 현대차는 상상을 초월하는 미래형 모빌리티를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이에 현대차 없이는 이제 미국의 나사도 우주탐사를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우주산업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로켓 재사용을 가능하게 만들어 우주산업의 한 획을 그은 스페이스X가 한국에서도 탄생했습니다. 누리호 발사를 세 차례나 성공시키며 전 세계 언론들의 주목을 받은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전 세계에서 7번째로 누리호의 심장으로 불리는 75동급 액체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제작된 최초의 우주발사체 엔진으로 영하 180도 극저온과 3300도 초고온을 모두 견딜 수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스페이스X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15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전망했는데요. 한방에 뒤집어버리며 전 세계를 놀래켰습니다. 과감한 투자와 신기술 도입으로 짧은 시간 내에 우주산업 수직 계열화에 성공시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는 러시아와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서로 모셔가기 바쁜 존재가 됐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누리호를 포함해 다수의 우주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한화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 같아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엄동환 방사청장이 지난 4일 인도네시아로 출국했습니다. 1조 원에 달하는 KF-21 미납금을 논의하기 위해서 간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번 주 주말까지 머물면서 담판을 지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29번의 독촉에도 무응답으로 일관했던 인도네시아는 돈이 없다는 핑계를 댔지만 최근 엄청난 선무비 글써왔습니다. 마치 한국을 농탁하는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특히 지난 6월 말까지 인도네시아는 분담금 납부 계획을 통보한다고 했지만 결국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 방문에는 한국에 큰 건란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시기가 유해 대통령이 발언하기 일주일 전이라서 너무 그렇습니다. UAE 대통령이 방한하면 38조 투자 유치확약을 구체화할 것이라고 알려졌는데 한국 무기를 쇼핑한다고 할 만큼 KF-21을 비롯한 한국산 무기들을 살펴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UAE가 인도네시아가 연체 중인 KF-21 분담금을 대신 납부하고 사업에 참여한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방사청은 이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지만 유수의 매체들은 UAE 측이 이 내용의 사전 검토를 맞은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4일 UAE의 방산획득 기관인 타와준 경제위원회는 사무총장 명의로 한국과 KF-21 사업협력을 제안하는 서한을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에 보냈습니다. 폴란드 방위산업 부문 국영기업인 PGZ그룹 역시 KAI의 KF-21 공동개발 참여의사를 타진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방사청장이 임리를 방문해서 분담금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은 과거와 같이 끌려다니는 입장이 아니라 이제는 한국의 입장을 확실하게 전달하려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UAE의 제안을 한국이 받아들이게 되면 그동안 인도네시아와의 관계를 생각해서 UAE가 추가 파트너로 참여하거나 최악의 상황에는 인도네시아가 사업에서 퇴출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UAE 대통령이 방한하면 KF-21에 굉장히 적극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UAE는 미국에게서 F-35 사지 못하고 러시아와의 5세대 전투기 개발도 전쟁으로 인해 무산되었습니다. 결국 스텔스기를 갖고자 하는 UAE에게 한국의 KF-21은 절실한 대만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한국은 KF-21을 만들 때 수출용으로 만들었고 스텔스 기능까지 할 수 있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KF-21 개발진은 항공기는 초창기 설계 개념에 들어있지 말았는데 중간에 개발하다 이것저것 부리면 누더기 간일 수밖에 없다며 그래서 KF-21은 걸음부터 그런 부분들 연루해두고 싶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금 KF-21도 무장 능력 때문에 45세대라고 하는 것이지 형상 자체는 이미 5세대 스텔스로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장 KF-21은 F4와 F5 또는 KF-16을 대체하고 장기적으로는 F-15K까지 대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텔스 성능보다는 무장 능력이 우선시됐고 애초부터 스텔스기 용도로 개발한 전투기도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KF-21은 블록 2에서는 공대지 능력을 갖추고 블록 3에서는 스텔스 기능을 완전히 갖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KF-21 블록 3의 F-35보다 한 세대 향상된 스텔스 기술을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서유럽이나 중국과는 비교될 거부할 정도로 높은 수준이라고 기대받고 있습니다. 바로 최근 국방과학연구소가 공개한 나노공액 구조고분자 기반 경량 고성능 스텔스 재료 기술입니다. 이것은 F-35에 적용된 램, 레이더 흡수 페인트, 과레스, 레이더 흡수 구조재의 높은 중량을 해결할 수 있는 나노 공액 구조 고분자 기반 스텔스 재료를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새로운 레이더 흡수 페인트, 램, 우레탄 계열의 도료, 페인트를 기반으로 여기에 나노 공액 고분자, 유전 손실 재료, 월계 설명회 전기가 는 라스닉 소재와 자성 손실 재료, 레이더 팔을 열로 비흡 굽는데 사용을 잘 섞어서 최적의 효율을 달성하는 데 성공하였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mm 단위의 두께로도 90% 이상의 전파 흡수 능력을 확보했다고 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면 스텔스기의 무게를 크게 줄여 무장 탑재량을 늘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블록 3형에서는 스텔스 기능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AI 적용과 유무인 복합체계 운용 구현으로 6세대 전투기를 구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장기적인 플랜이 UAE와 폴란드가 지금 인도네시아 떨쳐내고 KF-21 사업에 뛰어들고 싶어하는 큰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오는 10월 17일부터 22일까지 국내 최대 국제 방산전시회 아덱스 2023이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35개국 550개사가 참가해 지난 2021년 28개국 440개 업체에서 훨씬 늘어났습니다. UAE 대통령도 이번에 방한회 아덱스에 참가하여 국산 무기와 업체 부스를 둘러볼 예정인데 이번에도 대형 계약 소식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폴란드와 한국의 2차 방산계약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대출 한도가 다 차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를 해결하겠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먼저 폴란드 방산업체 SW가 중국에게 매각한 공장을 되찾아왔습니다. 중국 회사 리우공은 세계 최대 건설 기계 제조업체 중 하나로 폴란드에게는 최고의 투자회사였습니다. 당시 SW는 건설기계를 생산하는 제철소 공장을 이 회사에게 팔았지만 최근 이 건물과 기계뿐만 아니라 550명이 넘는 직원까지 복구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서 현재 연간 50개를 생산할 수 있는 크랩 자주포의 생산량 100대로 늘리고 또한 보병 전투차량과 박격포, 천무 등을 생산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즉, 한국에게서 도입한 무기를 대량 생산해야 하니까 이제는 중국 회사에게 공장을 비워달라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지난 4일 폴란드 정부가 예산을 넘어 국방을 위해 수십억 달러를 차입할 예정이라고 보도되었습니다. 폴란드는 지금 한국과 방산 이자 계약을 하면서 대출 한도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수십억의 달러를 차입할 수 있는 기금 재정 계획을 제출해 승인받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은행에게 대출 금액을 늘려달라는 요구를 접고 이제는 자신들이 기금을 직접 마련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폴란드는 이렇게 한국산 무기 도입과 생산에 대한 준비를 빠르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WTech는 지난달 28일 느기한 수정을 거친 폴란드 크랩 자주포가 우크라이나에서 처음 발견됨이라는 제목으로 놀라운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러시아 가미카제 드론에 맞서 폴란드 크랩 곡사포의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했다며 사진에서 보이듯이 포탑을 보호하도록 강철 케이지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매체는 크랩 자주포가 전장에서 맹활약을 하자 러시아군의 최우선 표적 중 하나가 되었는데 러시아군은 오로지 크랩 자주포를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크라이나인들 계속해서 그들에게 크랩 자주포로 큰 손실을 입혔기 때문이었습니다. 크랩 자주포는 우크라이나에서 폴란드군 히트작으로 언급되는 무기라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인들과 전문가들은 이를 칭찬하고 있고 폴란드 주재 우크라이나 대사는 크랩 자주포가 전선의 상황을 변화시켰다 라고까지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매체는 러시아인들이 크랩을 그토록 미워하는 이유라는 소제목을 달고 크랩 자주포는 개별 러시아 부대뿐만 아니라 때로는 전체 박격포 정착지를 제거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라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인들은 가능한 발사거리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높은 정확도를 높게 평가하는데 그들은 놀라운 기동성에 대해서도 대단하다고 말했습니다. 무게는 거의 50톤에 달하지만 최대 속도는 60km/h.
주행거리는 최대 400km입니다. 여기서 또한 중요한 것은 자주포가 행군 위치에서 접투 위치로 전환되는데 약 30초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높은 정확성, 놀라운 기동성은 K9 차체를 사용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산 무기는 이렇게 우크라이나 현장에서 그 위력을 입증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국내 최대 국제방산전시회 아덱스 2023은 중요한 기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국제적으로 군비 증강의 붐이 일어나는 가운데 한국은 가장 강력하면서도 신속하게 무기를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국가들을 비롯해 중동의 부유한 국가는 이 대규모의 한국산 무기를 사려고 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